코로나19로 항공편 운항이 중단됐던 울산공항이 오는 25일부터 정상화됩니다. 한국석유공사는 저유가 시황을 활용해 비축유 구매 물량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경제브리핑 김문희 기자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축소 중단됐던 울산발 김포 제주 노선이 오는 25일 에어부산을 시작으로 정상화됩니다. 올해 울산공항 하계 운항 스케줄에 따르면 대한항공은 오는 26일부터 김포 노선을 왕복 2편에서 왕복 4편으로 늘리고 비운항 중이던 제주 노선도 왕복 1편 운항합니다. 두 달여간 운항을 중단했던 에어부산도 오는 25일부터 김포와 제주 노선을 각각 왕복 2편씩 운항합니다. 한국석유공사는 저유가 시황을 활용한 정부의 비축유 구매 결정에 따라 올해 안에 64만 배럴 규모의 비축유 구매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석유공사는 당초 36만 배럴을 구매할 예정이었지만 저유가 시황을 고려해 구매 물량을 64만 배럴로 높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비축유 조기 구매는 저유가 시기에 비축유를 최대한 확보함으로써 우리나라 에너지 안보 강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금융회사들이 코로나19 확산으로 연체 위기에 빠진 개인과 자영업 대출자에게 최대 1년간 원금 상환을 유예해줍니다. 이는 급격한 소득 감소가 대규모 연체로 이어지는 상황을 막기 위한 프리워크아웃 프로그램을 신용대출 등 일부 가계대출까지 확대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다만 프리워크아웃 적용 대상 대출을 신용대출과 정책서민금융대출로 한정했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